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도희반 정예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도희반 추시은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1월
이, 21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공수인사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사랑이란 다른 사람을
사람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마음.
자, 사랑에 관련된 다양한 정의를 함께 생각해보고 공감하며 아나운서 어린이가 생각하는 사랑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엄마가
엄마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맛있는 요리를 해주시는 것.
아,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는 것도 바로 사랑이지요.
부모님 말을 잘 따르는 것입니다.
네, 엄마 아빠의 사랑을 알고 부모님 마음을 잘 알고 따라주는 것도 사랑의 표현이기도 하지요. 자, 우리 아나운서 어린이는 언제 누구에게서 사랑을 느꼈나요?
잠들기 전 아빠가 동화책을 읽어주실 때 사랑을 느꼈어요.
아빠가 읽어주시는 동화책을 듣고 서근서근 새근새근 잠을 들며 사랑을 느꼈군요.
주말에 가족들과 여행을 가는 것입니다.
네, 주말에 가족들과 여행하면 정말 행복하죠? 가족 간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 그것도 어, 필요한 멋진 시간이죠? 오늘은 어, 사랑을 실천한 위인 슈바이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그분은 어떻게 사랑을 실천하셨나요? 슈바이처가
슈바이처가 어린 새가 위험하고 불쌍해서 구해주었어요.
아프리카에서는
아프리카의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진료실을 만들어 주, 치료해 주었어요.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서
시청했습니다.
네, 불쌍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멀리 아프리카에 가서 내 사랑을 실천한 슈바이처였지요. 우리 아나운서는 슈바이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슈바이처 할아버지, 저도 할아버지처럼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될게요.
우리 친구들은 충분히 그렇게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슈바이처처럼
어려운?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의 사랑 멋지게 키워서 다른 사람도 도와주고 사랑을 실천하는 멋진 우리 예은이 될 수 있겠죠?
네.
네, 응원할게요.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추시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우리 시연이도 슈바이처보다 더 멋진 어린이가 되세요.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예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예은이도 멋지게 잘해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경험이 우리 친구들의 멋진 미래가 되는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네.